저희 학과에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어, 준오헤어에 입사하고 싶어서 준오헤어 디자인과에 오게 되었고 홍보 영상을 봤는데 지원도 많이 해주시고 교육 과정이 마음에 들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학과에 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일단 저희는 백 퍼센트 취업 보장이라고 해서 이 학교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과의 장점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아, 일단 저희 과는요, 일단 커리큘럼이 굉장히 꽉 차고 어, 알찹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옆에서 정말 잘 지도를 해주세요. 정말 오시면 후회 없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북가대 한교입니다. 저희 학과를 소개하자면 가장 큰 게 실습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습실 인테리어와 기기가 실제 매장과 동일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먼저 연습을 하고 매장으로 가게 되어 실제 일을 할 때는 어색함 없이 큰 부담이 되지 않고 적응이 다소 쉽습니다.
안녕하세요. C반 반대표 강민선입니다. 어, 저희 학과 추천을 하자면 어, 일단 지원해주는 부분이 정말 너무 많아서 가발만 해도 하나당 비용이 되게 생각보다 비싼데 그거를 정말 많이 지원을 해주세요. 그래서 가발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일단 와인딩 할 재료 뭐 그런 것들도 진짜 학교에서 다 나눠줘서 그런 부분들에서 일단 돈을 정말 아낄 수 있지 않나, 이런 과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저희 학과의 가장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복대학교 준오헤어 디자인과 구기 총무라, 총무 한가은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좋았던 점은 무엇인가요?
저희는 일단 풍부한 재료 지원을 해주셔서 연습을 되게 많이 할 수 있는 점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캡스톤이라는 활동이 있는데 거기서 그 헤어 모델을 하게 되는데 그때 제가 새로운 경험을 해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과의 장점은 실습실을 저녁 늦게까지 빌려준다는 점입니다. 코로나 시기인데도 방역 잘 지켜가면서 저녁 늦게까지 연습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실력 향상에 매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희 준오과는 수업 분위기가 밝아서 수업 참여율이 매우 높습니다.
저희 경복대 준오헤어 디자인과에 오시게 되면 인턴 기간 일 년이 단축되어 좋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학교와 다르게 넓은 사물함을 제공해 주어서 너무 좋아요.
저희 학교는 편의시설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넓고 쾌적한 도서관도 있고 학교 내부에 편의점도 있고 또 로봇이 커피를 만들어주는 기계까지 있어서 정말 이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학교의 장점은 캠퍼스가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학교에 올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아집니다.
기숙사가 잘 되어 있어서 집이 먼 친구들도 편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고요. 셔틀버스도 운행이 잘 되어 있어서 등하교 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준오헤어 디자인과 구기 과대표 김건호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돌발 상황. 준오헤어 디자인과 사행시로 준오헤어 할게요.
네.
준,
준오헤어 디자인과는 정말 장점이 많기 때문에 오셔야 합니다.
오, 해,
헤어나고 싶어도 헤어나올 수 없는
어.
어, 준오!
준오헤어 디자인과 짱입니다. 최고!